안녕하세요. 오늘 어, 크리스마스 노래 조금 더 키워서 들려주면 이 분위기가, 이거는 언제나 이 십이월 달에 나오는 노래긴 한데 느낌이 좀 있지 않습니까? 크리스마스가 이제 다가오고 있다. 올해는 글쎄 즐거운 크리스마스가 되실 분도 또 긴장한 크리스마스가 되실 분도 <laughs> 많을 것 같습니다. 뭐 나라가 지금 좀 시끄러우니까요. 아무튼 어, 다 좋은 발전을 위해서 이제 우리 홍역을 한번 더 치르는 것이 아닌가, 어, 좋은 발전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. 아, 저는 이 셀프 스튜디오, 어, 혼자서 하는 방송, 방송이 얼마나 monotonous했습니까? 지금 이 혼자서도 멋진 자신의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. 멋진 공간에서 할 수 있다. 그런 내용들을 앞으로 계속해서 여러 가지 그 형태의 메시지를 방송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라도 이렇게 이제 보내드릴 예정인데, 여기에 있는 이런 이제 다양한 장면들이 자동으로, 뭐 거의 반자동이긴 한데 자동으로 이렇게 이제 되고 있고, 이런 것도 이렇게 바꿔서 배치를 이렇게 시킬 수가 있어요. 자연스럽게. 아, 이런 그 방송에 그동안 우리가 봤던 모든 방송은 얼마나, 아, 어떻게 보면은 그 단조로우냐 그런 거 있었죠. 근데 이런 장면도 이제 시-, 실시간으로 이렇게 바꿔서 여기다가 이제 나는 그 위치를 바꾸겠다면 다 바꿀 수가 있는 거죠. 자, 이런 그 내용 중에서 어제는 이제, 에, 저희 스튜디오 하나를 만들어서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공간에서 교회도 만들고, 여기에 이제 이 목사님 설교들을 그동안에, 에, 아주 훌륭하신 목사님들도 이야기하고 또, 또 법륜스님 같은 분 얘기도 좀 다른 형태로 여기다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런 공간을 만들었습니다. 이 텔레클래스다, 이 교실, 강의도 하고 거기서 여러 가지 토론도 할 수 있는 공간을 하는데, 이제 저희 여기에 큰 스크린들이 더 프로젝터를 켜놓게 되면 비대면으로 다 들어와서 보실 수 있게 됩니다. 이제 첫 단계로 작업을 한 거죠. 이제 거기서 뭐 커피도 먹고, 어, 즐거운 인생의 이야기를 할 수 있게 이렇게 이제 했는데, 에, 오늘 여러분에게 드리는 이제 간단한 내용은 이제 그 이것이 하나의 방송국이다. 어, 셀프 방송국이다. 그냥 그, 어, 제 사무실에서 이렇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고, 여기다 방송에서 할 수 있는 이제 자막도 자연스럽게 다 나갈 수가 있고, 이렇게 해서 어, 이천이십 년 이후에 놀라운 역사적인 이 스마트 플랫폼, 누구나 볼 수 있는 그 플랫폼에서 여러분의 멋진 스튜디오를 마음대로 만들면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누고, 그것이 저 땅끝까지. 그 땅끝이라는 거는 이 세상 땅끝만이 아니라 앞으로 영원히 소식이 남는 그런 것의 내용을 한번 같이 나누는 그런 의미의 시간이 되고, 다림은 올해 크리스마스 present로 iStudio 칠천, 오천, 어, 또 더 단순한 것들을 가지고 정말로 누구나 할 수 있다. 이렇게 복잡한 스튜디오를 어, 만들 수도 있고 데코레이션을 바꿀 수도 있다. 이것을 이제 그 문화를 만들어서 어, 방송국에서 그, 어, 디자인실이 있어야 되고 피디가 있어야, 티디가 있어야 됐던 그런 일들이 없이 예, 혼자서도 할 수 있다. 그런 뜻으로 저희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방송국, 개인 방송국이 뭐냐? 아, 방송국에 가면 항상 이 스튜디오가 있어야 돼. 이뻐야 되니까. 이 스튜디오가 있는 데서 카메라들이 여러 개 들어가잖아요. 지금 뭐 이 장면이, 이 카메라가 이렇게 또 하나의 카메라죠. 이것이 카메라가 들어간 거죠. 그 여기에 그 방송 장비들이 다 있는데 이것을 피씨로 다 구성시킨, 구현한 겁니다. 그리고 이, 이 선생님이 원하는 대로 장면이 변하는 인공지능을 넣어서 뭐 조그만 스튜디오를 하면 이렇게 멋있게 되고, 아니면 그냥 컴퓨터에다가 있는 방송국에다가 이걸 넣으면, 어, 방송이 원격으로 다 이루어질 수 있다. 그때 이 스튜디오를, 스튜디오를 매일 바꿔야 된다. 아마 여러분들이 제 유튜브를 보거나 페이스북에 보면 같은 것이 없다. 우리 디자이너가 몇 명이라서 이렇게 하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, 에, 다 제가 혼자서 이렇게 만들어 보는 겁니다. 여러분도 다 하실 수 있고, 저는 하실 수 있다고 그러는데 이제 조금의 시간이 지나면 다 잘 쓰게 됩니다. 제가 여러 선생님들한테도 또 여러 그 기업체에 계신 분들 보면은, 어, 소식이 없다 싶다 보면은, 아, 정말 이거 없으면 쓰기 어렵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잘 쓰고 있는데, 에, 이런 데서 이런 이제 장면들도 이렇게 필요하면 여기다 이렇게 넣어서 각도를 이렇게 조정합니다. 조정해서, 어, 거의 맞출 수가 있는 거죠. 이런 게 다 자유자재로 된다. 아, 그 이제 그런 거죠. 프레젠테이션 하는데 칠판의 위치가 교실에 가면 있지 않습니까? 어디든지 칠판을 마음대로 놓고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가지는데, 여기 스튜디오를 이제 오늘은 그, 그 이 뒤에다가 이런 아트를 넣은 걸 넣어본 겁니다. 또 다른 거 더 넣을 수 있습니다. 다양하게 그 각 색깔도 변형도 마음대로 해서, 어, 스튜디오를 그, 어, do it yourself 할 수 있다. 그 다음에 각 카메라들 장면을 do it yourself 할 수 있다. 그러니까 이, 이 바뀌어 나가는 거죠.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 이, 이, 이 여기 오는 그 이제 비대면 학생들이 이렇게 있는 거죠. 줌을 이렇게 하면 듀얼 스크린 되잖아요. 다림이 iStudio Meet를 쓰면 세 개, 네 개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여기에 오는 이 사람들이 에, 그 토의를 할 때는 이렇게 크게 해도 되고, 이, 이것이 선생님 원하는 대로 커지지 않습니까? 그런 방식으로 우리가 그 프레젠테이션의 세상을 바꾸게 되고, 또 여기도 이제 뭐 거기 참석한 사람이 이렇게 됐다. 그러면 그 사람이 얘기하면 그 사람이 커지는 거죠. 이게 스마트 세상으로 나가는 거니까 교회도 교실도 이렇게 새로운 형태로 변하는 크리스마스 선물 이야기를 가지고 오늘 말씀 나눴습니다. 음악을 이렇게 조금 크게 하면 크리스마스 기분이 좀 나죠? <laughs> 여러분, 내일 또 다른 이야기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